SQL 문제 하 해서 하나 올려놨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인 SQL 연습 문제를 자, 들어오시면 이런 페이지가 뜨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이 부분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요 샵이 붙은 거 요거 전체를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이 편집기 쪽에 DBMS 편집기 쪽에 붙여 넣을게요. 자, 요 샵 같은 경우는 요 DBMS에서 주석을 의미하거든요. 주석. 주석 뭔지 다 아시죠? 자바에서는 이게 주석이었는데요. 그죠? 여기서는 샵이 주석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초반에 갈 거냐면 요게 다 우리가 SQL이라는 언어로 내릴 수 있는 명령들입니다. 그래서 전체 데이터베이스를 보고 싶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폴더들 보겠다는 의미랑 똑같은 거예요. 전체 데이터베이스. 그래서 show databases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으니까 복수 표현으로 하고요. F9 눌러볼게요. 여기서 이 명령어를 실행시키려면 단축키 F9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이시죠? 데이터베이스 A1, A2, A3, 뭐 A5, A6. 이 데이터베이스 뭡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현재 내 데이터베이스에 폴더가 몇 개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폴더가 있구나. 자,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폴더를 하나 선택할 수 있어야겠죠? 우리가 윈도우에서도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고 싶으면 먼저 폴더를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MySQL이라는 폴더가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 테이블에 아까 우리가 봤던 global prev라는 테이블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파일을 보고 싶으면 먼저 여기 들어와야 돼요. MySQL이라는 폴더에. 자, 그럼 명령어로 use라고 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명령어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show databases 그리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use 하면은 선택이 됐어요. 자, 그러면 폴더 안에는 또 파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파일은 테이블이라겠죠. 그래서 테이블이 몇 개, 뭐가 있는지를 보고 싶을 때 show tables. 되게 직관적이에요. 그럼 이 목록은 뭐다? 이 목록이죠. 이거. 이 목록이 여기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 구조 확인은 넘어갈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데이터베이스 선택해서 들어오는 방법을 알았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요 MySQL이라든지 기존의 폴더들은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만의 새 폴더를 만들 거예요. 새 폴더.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뭐 보드라는 데이터 이름은 제가 보드는 너무 기니까 B1으로 할게요. B1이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존재한다면 삭제. 자, 삭제는 이제 drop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고요. drop database B1 if 이거 순서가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drop database if exist. 그러니까 뭔가 되게 영어 문장 쓰는 것 같죠? 그렇죠? drop, 삭제해라 데이터베이스를 만약에 존재한다면 B1이라는 게 이런 느낌이죠. 뭐 존재하지 않으니까 지워질 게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 줄게요. 실제로 B1이라는 이름으로 폴더를 하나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reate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라 B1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F9 눌러서 실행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게 명령어와 명령어 사이에 이거 세미콜론 넣는 거 자바에서도 해보셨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실행이 잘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에러 나요. 그죠? 왜냐면 요거랑 요거랑 구분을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세미콜론을 딱 넣어줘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령어구나, 여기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령어구나 구분할 수가 있죠. 자, 만들었으면 자, 확인해 봐야겠죠. 자, 폴더 하나 추가하면 여기도 추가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클릭하고 이거 객체 브라우저 새로 고침 하셔도 B1이 새로 생긴 걸 볼 수가 있고, 이거 말고 우리가 또 이거 명령어로 볼 수도 있죠. 그죠? 요거 show databases 하면 여기 B1이 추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내 폴더 목록에 B1 폴더가 추가됐다.
이제 결과창이 안 나오고요.
네.
해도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는 봐주실.
네, 봐드릴게요. 요거 두 개만 하고 어차피 이제 쉴 거니까. 자, 요 B1 데이터베이스 선택은 요거 똑같죠, 아까? 선택할 데이터베이스명을 use라고 하고 정해주시면 돼요. use B1. 제가 방금 만든 B1이라는 테이블이 선택이 된 거고요. 아니, 테이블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가. 당연히 방금 만든 거니까 테이블은 없겠죠. 그래서 tables 확인을 해주시면 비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